네, 안녕하세요. 잠시만, 왜 이렇게 울리지? 네, 안녕하세요. 강바다입니다. 삼국지 올로전 <clears throat> 삼, 아, 삼국지 조조전 온라인 십일 차. 실제로 한지는 십일 일 한창 더 됐죠. 그동안에 쭉 이어서 하지 않은 이유는 왜냐면은 파밍 때문에 너무 파밍을 하면은 지겨울 것 같아가지고 파밍하느냐 안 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이 연희전이 사실 목표인데 연희전을 거의 다 깼어요, 지금. 어떤 걸 깼냐면 요게 인장이라고 하는 건데 인장 세 개를 다 채워야 달성률 백 퍼센트가 되는데 지금 빈 게 많았었는데 이거를 다 채웠고 그동안에. 그리고 여기 오늘 공격해 볼, 볼 거고, 연희전에 사실 제일 큰 목적이 요 보물인데 오늘은 청강검 한번 얻어볼 거예요. 기마개 부대에게 삼십 퍼센트 추가, 추가 피해. 기마개 빼고는 거의 다 가능하죠, 근접 유닛한테는. 그리고 일단 진행도를 말씀드리면 요렇게 요 정도 라인이면은 실제로는 적벽대전 바로 이전, 적벽대전 바로 이전이고 점령률은 오십이 퍼센트네요. 반 정도 점령을 했고 전체 땅으로 보면 이런 느낌인데 이 정도는 반 정도? 딱 반 정도 됐다고 하니 오늘은 점령하고 그 다음에 연희 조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령을 그동안에 구 일차에서 십 일차로 넘으면서 많이 했는데 왜 그동안 안 보여드렸느냐. 성이 좀 생긴 모습이 다르다 그래도 거의 뭐 공격하는 형태 자, 자체는 그대로거든요.
뭐 거의 그 밥에 그 나물이라 재미가 솔직히 별로 없어요. 제가 하면서도 약한 애들만 공격해서 공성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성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에 오에서 육 요 정도, 오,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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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한 요 정도는 다 업그레이드를 해줬습니다. 나머지 성도 다 마찬가지로. 여기 느낌표가 떴는데 요인 습격 레벨 십오. 일단은 중간중간 사건에 보시면 요인 습격, 요인 습격 이렇게 뜨죠. 여기도 요인 습격이 한번 뜨고, 그 다음에 요인 습격도 하나, 요인 습격 이렇게 둘 다 레벨 십오짜리네요. 일단 가장 기본이 되는 요인 습격. 요인 습격을 반드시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시간에 비해서 보상이 좀 괜찮은 편이라서 요거 하는 것부터 일단 보여드리고, 이거 두 개 일단 보여드리고 다른 거 시작해 볼게요. 일단 요인 습격이라고 하면은 너무 레벨 낮은 애 나가면 안 되거든요. 일단은 네, 오신 분들 반갑고요. 너무 요인 습격이 아니라 정보 수집 퀘스트 같은 경우는 요런 애들로 나가도 돼요. 제일 레벨 낮은 애들로 나가는 게 좋고, 요인 습격은 조금 레벨이 있는 애들로 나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가장 나갈 일 없는 조비가 한번 나가볼까요?
소맹족을 위하여.
준비물은 조비랑 그 다음에
에, 목표는 계산은
연희를 깨면은 초반부에 나오는
그래 모두 꿰뚫어주. 제가 지원하. 제가 지원.
서량마, 서량마가 필요합니다.
자, 힘을 드리지요. 방태수를 연말 적인 제 가자 섬멸하겠.
서량마 얘가 조인이 갖고 있네요. 그럼 조인이 갖고 있는 김에 조인이 하나, 그리고 가장 레벨 낮아서 군량 조금 소모할 수 있는 이 두 부대로. 일단 저는 요인전 딱 들어가면 하는 게 뭐냐면은, 저는 삼국지 조조전 온라인 공식 카페, 네이버 카페가 있는데 거기 바로 들어가요. 그냥 들어가서 자, 팽성 요인 습격전이다. 그러면 카페에 잘 나와져 있으니까 바로 팽성에 눌러가지고 그냥 공략을 보고 바로 진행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이거
내 용맹에 나를
하는 요령은 요 두 칸 내에 안 들어가게 하면서 요인, 여기 있는 요인을, 요 별에 있는 요인 얘를 그냥 잡으면 되는 건데, 이거를 문제는 얘네가 왔다 갔다 거리면서 그 위치에, 그 걸리는 위치에 가 있으면은 미션 실패해요.
적은 뿌리다.
그럼 한 세 번도 하고 네 번도 하고 그러는데, 그걸 익히는 시간에 그냥 공략 보고 하시는 게 낫지 않나 싶고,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요거 타워, 타워 내에 걸리면 안 되고 요런 애들한테도 걸리면 안 되고, 그래서 그걸 익힐 시간에 차라리 그냥 공략을 보시고 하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
빠르게 달리지요.
자, 그럼 저도 공략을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아직 버틸만 하오. 오진에는 자신이 있소이다.
자, 이런 식으로 한 길어도 약 한 십이 턴, 십삼 턴, 뭐 짧으면 칠 턴 요 정도에도
버틸만 하오.
퀘스트를 빨리 깰 수가 있죠.
오진에는 자신이 있소이다.
사 턴째. 자, 얘네들 이렇게 올라오는데, 그래서 얘네들하고 조금 싸울 필요가 있어요. 정보 수집은 필요 없는데 요인 습격은 싸울 필요가 있기 때문에 레벨 좀 높은 애로 나가야 돼요.
오진에는 가자! 기회다!
레벨 차이가 많이 나서 한 방에 잡았고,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깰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보상. 보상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인장도 세 개나 얻죠. 얻는, 뭐 투자한 시간에 비해서 조금 얻는 게 많기 때문에 요인 습격은 일단 저는 보이기만 하면 다 하죠. 그리고 아까 하나 남은 거, 아이고, 요인 습격도 여기 하나 있죠. 여기 들어가서
아, 덤벼라. 내가 왔다. 울리지 않겠어.
아까 전에 했던 방법 그대로 조인도 나가고,
수비 태세다. 자, 먼저 갑니다.
자, 이렇게 두 부대로. 정보 수집도 마찬가지예요. 요인 습격 정보 수집. 자, 이거를 골치 아프게
자, 갑니다.
뭐 두 칸 이렇게 막 보고 하면서 실패하고 하지 마시고, 한 칸만 틀려도 공략 못 하거든요.
조준 완료.
그러느니 그냥 다른 분들이 올려주신 거 보시고 쉽게 깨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소패, 소패 요인 습격전만 확인하고,
적 따위는 내 상대가 아니다. 하, 아직 버틸만 하오. 자, 먼저 갑니다.
보통 이 번 부대는 구석에 놔두고 서량마가 있는 일 번 부대가 실제로 깨게 되니까 일 번 부대한테만 집중을 해서
하, 아직 버틸만 하오. 전군 수비 태세다.
공략 나와있는 그대로, 이거는 후다닥 후다닥 깨는 게 이득이기 때문에 그냥 좀 쉬어간다고 생각하는 느낌으로
보신에는 자신이 있소이다.
깨시면 될 것 같네요. 이거는 레벨 높은 데서도 퀘스트 깨다 보면은 진행
일벽 방어는 뚫을 수 없.
출현하게 되는데, 퀘스트가 그럴 때마다 깨시는 걸 추천드려요.
전군 수비 태세다.
자, 여기서 한 칸, 두 칸 더 나가면 되는데 요렇게 한 칸, 두 칸 더 나가서 한 번에 공격할 수 있으면 좋, 좋겠죠. 자, 요렇게 되면은 실패를 한다는 거예요. 자, 공략이 어떻게 됐냐. 자, 이건 바로 실패한 거죠. 이렇게 요인이 없어지면서 실패가 됩니다. 원래는 아까 전에 요 위치에서 바로 요렇게 들어가서 얘한테 걸리고 그 다음 턴부터 잡으면 되는 건데, 한 턴 무르기는 좀 돈 아까우니까. 자, 자, 이렇게 골치가 아프기 때문에 공략을 보고 그대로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그래도 뭐 바로 없어지진 않아요. 한번 실패했다고 없어지진 않기 때문에 아까 전 그대로.
적 따위는 내 상대가 아니다. 산속에 묻어준 내 철벽 방어는 뚫을 수 없어. 내 철벽 방어는 뚫을 수 없어.
방금도 공략에는 그렇게 나와있지 않았는데 저게 한 칸만 더 움직이거나 덜 움직이면은 걸리는 경우가 있어서 그냥 공략 보는 대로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군 수비 태세다.
이게 스스로 칸 확인하면서 가면은 실패할 가능성도 크기 때문에
전군 수비 태세다.
되도록이면 공략 보고 하시고 나머지는 좀 자유롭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나머지 퀘스트는.
내 용맹에 따를 자가 없어.
그리고 이게 공략하고 좀 다른 게 비 올 때랑 안 올 때랑 기막의 이동력이 좀 차이가 나긴 하는데,
오진에는 자신이 있소이다.
그럴 때도 걸리지만 않게끔만 조정해 주시면 쉽게 깨질 수가 있습니다.
하, 아직 버틸만.
자, 아까 전에 여기서 실수를 했었죠. 요로, 요만큼밖에 안 가서 실패를 했, 했는데 요렇게 가면 얘한테 걸리면서 잡으면 이제 끝나게 되죠.
무찌를 뿌리다. 아기야,
끝. 와우. 삼국지 온라인 조조전에서 가장 귀하기, 가장 귀하다는 가죽끈, 가죽끈 얻었네요. 사실 이거는 가죽끈 온라인이라고 봐도 될 만큼 가죽끈이 중요한데 얻으려고 하면은 안 나오는데 여기서 뜻하지 않게 대박이 터졌네요. 아, 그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거 좀 돈이 남으면 상점 가셔가지고 요런 거 좀 많이 하나 두 개씩 요런 거 사주세요. 그리고 보부상은